forty-six degree Fahrenheit and it's partly cloudy. We expect general
이제 로그인 화면이 나와요. 고객님, 이 유알엘 주소를 누르시는데요. 먼저
엄마 놀다 갈게. 아, 아, 자신 없다. 저기도 추운 데를 또 기어서 가야 하다니.
아, 내 셔츠가 어떡할 거야?
바람이 너무 많이 어떡해. 이래. 작년 사진도 이렇다.
야,
저렇게 딱 붙지 말고.
야, 나 치마 벗겨져도 못다. 아, 김민수 이런 거 하라고.
야, 여기선 안 돼. 야, 내 신발 굽을 보라고.
아, 그러면 나 이렇게 쓰면 되잖아.
후들거려 죽겠어.
어때, 언니들? 어? 언니들 말 좀 해줘. 야, 너네 이거 어디 유포하면 가만 안 둘 거야. 알았어? 이거 내 거야.
나온다 이제.
태훈이 보고 싶어.
뭐? 아, 지금 예쁘다.
엄마 안녕 해줘. 안녕.
안녕.
너 야, 그 화분 조심해. 성이 가랭이, 가랭이.
사이즈가 딱 맞는데?
그러니까.
어머머머머
다 와서 다 앉았나 지금? 아, 너 어디가 앉아있어.
이게 목살이고 이게 오겹이야? 이게 목살이고 이게 오겹이에요?
초벌에서 많이 드셨어요?
여기가 거기보다 낫대.
스테이크 맛에 가까워요. 밑반찬 직접 만든 거니까 맛을 한번 보시고요. 왜냐면 이런 게 드셔야 돼요.
고기 양을 줄이고 살았더니
이거 한 점 먹으면 진짜 포만감 나요. 아주.
내가 안 친해. 내가 안 친해. 한 번도 안 해봤어.
말하잖아. 둘이 있어. 영덕 영덕대게는?
출근.
저 온수풀 있어, 뒤에.
여기 수영해.
우와. 어? 온수풀 있어.
우와. 뭐야? 뜨거운 물 나와.
야, 산신령 나올 것 같아. 온천.
나 저런 데 가보고 싶어.
오늘 갈까?
엄마! 네, 가고 싶어요.
피기 전에.
근데 저런 데 들어가면 안 추워?
네, 따뜻해요.
서연아 축하해. 잘 살아.
도선이랑 일, 한 명 한 명 셀카 좀 찍고 했어야 되는데. 분위기에 눌려가지고 우리가 처음 키 큰 여자들에 눌리고 그다음 분위기에 눌리고.
보낸 거.
우리 어제 새벽에 이것 때문에 배쨌잖아 진짜.
연극 배우인데? 지금 뭐, 뭐야, 동영상이야? 동영상이야. 제가 앞으로 나갈게요.
나 여기. 아, 그 인증 사진이 어떤 거였더라? 여기는 메종글래드 호텔이에요. 이런 거 해야지.
하나, 둘, 셋. 여기는 메종글래드 호텔이에요.
저희 앞에 화동이 우리 신부가 걸어가는 버진로드를 더 예쁘게 더 아름답게 사진 촬영 후에 네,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던져주시면 돼요.
네, 바로 식사할 수 있도록 네, 준비를
자, 신랑 씨 저를 바라보고 자,
박수 한번 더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다음.
오케이.
진짜 먹고 있어?
어, 전복죽 제주의 맛이야.
여기 날씨만 좋으면 진짜 좋겠다.
그 다음 나오는 골목이 게이트가 위에 다 적혀 있어요. 이렇게 팔 번, 구 번, 십 번.
이건 이게 이게 매운맛인가?
아, 맛이 달라?
매운 하나 마, 매운맛이 하나 바비큐였어.
음, 맛있어.
응, 맛있어. 야시장하고 다 맛있다.
맛있네.
야, 새우가 버터 새우, 생새우, 새우 튀김.
이거 소주 섞었어?
종류별로 다 있어 지금.
아,
나도 봐. 나, 나.
엄마는 다 먹고 먹을까?
제주 여행기 끝.
끝.